마을 주민들이 선교센터를 통해서 힐링을 하고 교회 문턱이 낮아서 영혼 구원하는 문턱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마을에 청년들이 여름에 많이 오시는데 오셨을 때 마을을 위해서 수고 많으십니다. 근데 쉴 수 있는 공간도 필요하고 씻을 수 있는 공간도 필요하고요. 또 기도도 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저도 교육관 때문에 기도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Mapo Church 성도님들, 이밤 성은교회 박소명 목사입니다. 지난 대림절 사랑의 헌금을 통하여서 저희 교회에 큰 힘과 사랑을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저희 이밤 성은교회도 받은 사랑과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큰 도전을 받고 저희 안에서도 구제헌금을 모아서 저희 마을에 계신 취약계층의 어르신들을 섬길 수 있었습니다. 뒤에 보이시는 곳은 선교관을 지을 터인데요. 저희 이밤 성은교회는 교회가 교회만을 위해 존재하지 않도록, 그리고 교회 문턱이 더욱더 낮아질 수 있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교육관 건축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이밤 성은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저희가 받은 그 사랑이 저희 안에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흘러보낼 수 있는 사랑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